Occur는 자동사라서 수동태가 안 됩니다. Happen이나 take place와 같은 거고요. Almost는 most로 바꾸면 안 되죠. Almost는 부사예요. Most는 형용사나 대명사가 되는 거니까 바꾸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수동태인데 얘가 주어죠. 동사는 복수, 수동태. 그다음에 얘는 분사구문입니다. Initiating, 시작하다라는 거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고 pp 쓰면 틀립니다. 다음 주격관대와 동사 enable이에요. 얘는 분사로 enabling 이렇게 해도 되고, 네, 여기 보면 현재 완료를 썼죠. Have set up. pp입니다. Set, set, set. 네, 여기도 분사구문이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고 얘는 앞절 전체를 받는 거라 계속적 용법으로 comma which often causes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and it often causes겠죠. And it이 which죠. Cause 목적어 to동사가 있고 여기 with 목적어 ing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입니다. pp 쓰면 안 됩니다. With 분사를 썼고요. 뭐 어법을 내면 낼 수는 있는데 어법보다는 다른 유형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서술형은 요 문장은 또 괜찮긴 하지만 네, 내용도 한번 볼게요. 고등교육이 성장을 해왔죠. 엘리트에서 대중 시스템으로 전 세계에서. 유럽과 미국에서는 증가된 비율, 참여율이네요. 증가된 참여율이 일어났어요. 수십 년 동안 2차 대전 이후에. 2000년과 2014년 사이에 참여율이요, 고등교육의 거의 2배가 되었습니다. 19%에서 34%까지요. 전 세계에서 이 인구의 집단들 사이에, 인구 집단의 구성원들 사이에서 학교를 떠나는 나이 분류, 즉 졸업하는 나이 분류에 18에서 23세. 극적인 확장은, 고등교육의 확장은 특징화되죠. 다양한 기관들에 의해 고등교육에, 그리고 더 다양한 학생들의 인구 분포에 의해서, 인구 집단에 의해서. 엘리트 시스템에서 대중고등교육 시스템으로서의 변화는 관련이 있어요. 정치적인 필요성과 전문화된 노동력을 만들고자 하는 경제를 위해. 이론적으로는 고등교육을 확장하는 거, 개발하기 위해 매우 숙련된, 매우입니다. 매우 숙련된 노동력을 줄여야만 하죠. 시험의 역할을요. 선택과 통제에서 학생들의 시작하면서요. 접근법을, 평가에 대한 접근법을 평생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즉 평가인데요. 학습과 피드백에 대한 집중의 평가입니다. 발달을 위한. 현실적으로 사회 정치적 변화는 고등교육을 확장하려고 하는 만들었죠. 모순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평가에 대해서 고등교육에. 이런 대중적인 고등교육은 요구하죠. 효율적인 접근법을 평가에 뭐 시험이나 그다음 객관식, 그리고 최소이자 비개인적이자 규격화된 피드백과 함께. 종종 그러한 사실이 유발하죠. 학생들한테 집중하게, 성적에 더 집중하게 해요. 피드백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모순인 거지. 예, 삽입으로 좋죠.
반대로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학생들은 엘리트 시스템이 있었던 과거에 허용했죠. 가까운 관계를 학생과 선생 사이에서요. 형성적인 피드백이 마인드를 만들면서 학업 기술을 만들면서 심지어 학생들의 성격도 만들면서요. 다시 한번 크게 정리해 볼게. 고등교육은 엘리트가 받는 것에서 대중이 받는 것이 됐거든. 참여율도 되게 높아졌고 참여율이 2배나 됐어. 이런 고등교육의 극적인 확장은 기관들도 많아졌고 그 다음 학생들의 다양한 인구 분포에 의해서도 만들어졌고 뭐 인구 집단으로 엘리트가 받던 것에서 대중이 받는 것으로의 변화가 정치적인 어떤 필요성과 관련이 있거든. 전문화된 노동력을 만들려는 경제를 위해서. 고등교육의 확장이라는 게 숙련된 노동력을 만들려고 하는 건 학생들의 선택과 통제에서 시험의 역할을 줄여야 돼. 평가에 대한 접근법을 시작하면서 평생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즉 학습을 평가하고 그 다음 발달을 위해 피드백에 초점을 맞추는 걸 평가하면서 현실적으로는 사회 정치적 변화라는 게 고등교육을 확장하려고 하는 게 이게 모순을 만든 거야. 고등교육의 평가에서. 대중적인 고등교육은 평가에 대한 효율적인 접근법을 필요로 하죠. 그러니까 시험도 봐야 되고 다선형 퀴즈, 객관식 같은 거. 그 다음에 최소적이면서 미니멀리스트 하면서 비개인적이면서 규격화된 피드백 이런 것과 함께 그게 학생들한테는 성적에만 집중하게 하잖아. 피드백보다는. 반대로 비교적 적은 수의 학생들이 있었던 엘리트 시대, 과거의 엘리트 시스템은 가까운 관계를 가능하게 했죠. 학생과 선생 사이에 형성적인 피드백이 사고를 만들고 학업 기술을 만들고 학생들의 심지어 성격도 만들어주면서 그러니까 요 놈은 주제문이자 빈칸도 좋고 이 모순, 삽입도 좋고 그리고 여기도 주제문에 가깝죠. 엘리트에서 대중교육이 됐다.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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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고 여기 좀 모순이 있긴 해. 그 대중 고등교육의 성장과 그 평가에 대한 현실의 모순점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잘라서 내도 되고 대입항 유형은 다 가능하죠. 그 다음에 뭐 순서 삽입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